새벽 다섯 시에 온다는 얘기 듣고 속속이 또 몰려들고 있습니다. 멸공봉을 들고서는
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
저기 저녁 현 안보 정론 티비에서도 미니빵, 인싸에서 강용석 티비에서 또 멸공봉하고 어묵 삼 일째, 저 위에서도 이틀째 줬다는데 오 일째래요.
자, 대표님께서 내란 선전죄에 해당하십니까? 내란 선전죄는 누구입니까? 언론, 노조,
저기 난방버스. 여기는 본진이 아니고 후지. 저 앞에가 본진, 여기는 전방. 요 위로 올라가면 대통령 관저, 관저 앞에 민노총, 또 거기에 부방가.
자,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저들을 고발해야 합니다.